높은 골! Let's go! Go go! Go go! 머니스쿨! 안녕하세요, 이은주입니다. 경제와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죠. 자, 오늘은요, 뉴스 인터뷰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요, 다양한 칼럼도 쓰고 계신 교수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청소년들 눈높이에 맞춰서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.
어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, 경제 이야기, 또 부자가 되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부분이 어, 홍콩 이엘에스 펀드 사건이라는 건데요. 우리나라 국민 한 십육조 정도를 중국에 투자를 했는데요. 이게 오십 퍼센트가 손실을 봤습니다. 그러니까 십육조가 총 금액이고 오십사 퍼센트가 손실을 봤으니까 한 팔조 원 정도가 허공에 날아간 겁니다. 어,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느냐? 우리가 경제를 모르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아, 조금 어렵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우리 청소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어, 조금 더 어, 심플하게, 어, 심플하게.
<laughs>
<laughs> 뭐 청소년들이면은 요거부터 해라, 뭐 이런 게 있을까요?
아, 예. 아, 좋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이 실천하고 따라할 수 있는 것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아파트 청약통장에 가입하는 겁니다. 어, 아파트 청약통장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.
아파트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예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기 전에 아파트 청약통장을 빨리 하나 만드십시오.
<laughs>
어, 횟수라든지 금액을 인정해 주는 것은 십팔 세부터입니다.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부터 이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뭐 그 전에 만들어도 좋고 또 십팔 세부터, 십팔 세부터 만들어도 좋다. 다만 인정이 되는 금액과 횟수는 고이 기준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
어, 교수님, 그러면은 부모님이 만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만 십팔 세가 됐으면 그냥 혼자 은행 가면 만들어주는 거예요?
보통 이제 뭐 혼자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안 만들어 주니까 부모님하고 같이 가서 <laughs> 예, 본인 이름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
네. 아, 내, 내 이름으로 만들 수 있...
요즘 은행에서는 한 살이라도 부모님하고 같이 가면 은행에서 계좌를 만들어 줍니다.
어. 네. 야, 저는 청약통장 다 커서, 다 커서 <laughs> 성인 돼서 늦게 만들었거든요. 아, 진작 만들 걸 그랬네.
예. 나이 드셔서 가입한 사람들은 친구들보다 십팔 세에 가입한 사람보다 오 년, 십 년 늦은 겁니다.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듣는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친구들은 내일 당장 엄마하고 가서 은행에 아파트 청약통장에 가입해라. 우리나라에서는 아파트를 분양해 줄 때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언제 가입했느냐, 가입이 오래된 사람, 또 금액이 많은 사람 우선순으로 아파트를 줍니다.
일단은 만들어라.
맞습니다.
아, 네.
여러분들 자랑도 할 수 있죠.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내가 이제 아, 아파트가 부자 될 수 있는 통장도 하나 만들었다. 이렇게 집을 하나 준비했다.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, 어, 우리나라 국민의 한 육십육 퍼센트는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 한 삼십 퍼센트는 주택, 빌라에 살고 있는데 이와 같이 아파트가 우리나라 국민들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. 어, 우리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 부자는 순자산 기준 삼십억인데요. 부동산이 전체 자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또 하나 드리고 싶은 얘기는 티쿤 올람 사상이라고 있습니다. 티쿤 올람 사상이라고 있습니다. 유대인들은 열세 살이 되면 성인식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제 유대인 가족이나 친척들이 모여서 성인 축하금을 주는데 이 돈이 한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. 근데 이제 미국의 지금 시가총액 일 등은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, 엔비디아 이런 주식인데요. 이 세 개 정도의 분산 투자를 합니다. 그러면 이게 한 천만 원씩 넣어두면 이 친구들이 대학을 졸업할 때 되면 그게 한 열 배 정도 늘어납니다. 한 열, 열 배면 삼억 정도 되죠. 뭐 내가 여러분들한테 뭐 부모님한테 돈 달라고 해서 돈, 뭐 주식 사라는 건 아니고, 앞으로 용돈이 모일 때마다 미국의 일 등 주식, 전 세계 일 등 주식을 한 주씩 모아라.
지금 예를 들어서 한 주를 사면은 조금 올랐다고 팔 생각하지 말고 내가 성인이 될 때까지 그냥 일단은 계속 꾸준히 살아. 요거를 추천.
어, 주식을 언제 파는 게 제일 좋은가 하면 네. 내가 돈이 필요할 때입니다. 음. 어, 결혼을 하거나 또 몸이 아프거나 또 육십 세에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 노후 생활을 위해서 투자하는 거거든요. 어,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애플 주식은 사십 년 투자했을 때 한 삼천오백 배 정도 올랐습니다. 올랐습니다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이 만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삼천오백만 원이 된 거다.
아니, 그러면 십 대 때 사서 묵혀놔도 사십 대예요. 삼십 년이면 얼마나 좋아, 세상에. <laughs>
그렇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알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도 어, 액면가는 백 원인데요. 이것이 지금 현재 한 팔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러니까 액면가 기준으로 하면 한 팔백 배 정도 오른 겁니다.
또, 또, 또 질문 있어요. 보통은 나는 위험한 거 싫어 이래갖고 나는 그냥 꾸준히 적금만 하고 저축만 할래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, 안정적으로.
음, 음, 네. 예.
근데 그 돈이 불어나는 속도가 주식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.
그렇죠. 뭐 우리나라의 은행의 평균 이자는 일 년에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일 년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내가 만 원을 넣으면 삼 점 오 퍼센트니까 삼백 원 정도밖에 안 붙죠. 그렇지만 미국의 평균의 상승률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열 배 정도 높다. 미국의 나스닥이라든지 주가지수 기준으로 했을 때 일 년에 삼십 퍼센트가 평균입니다. 오르거나 내리지만 뭐 한 십 년, 이십 년으로 했을 때는 훨씬 이익이 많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지금 샀는데 나중에 회사 망하면 어떡해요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물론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도 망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는 지금 현재 이천오백 개의 기업이 상장되어 있는데요. 매년 이십 개의 기업이 부도가 납니다.
저는 삼성전자를 사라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시가총액 일 등 기업을 사라는 것이고 미국의 시가총액 일 등 기업을 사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청약통장 가입하기, 그 다음에 주식 계좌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일 등 주식을 한 주 사기. 이것이 오늘 수업 중에 제일 중요한 거고 부자가 되는 첫걸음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